전 세계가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탄소 배출 줄이기에 집중하면서 친환경 이동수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화석연료로 움직였던 자동차, 비행기, 그리고 선박 등 다양한 모빌리티들이 친환경 연료를 사용할 수 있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수소 자전거도 등장했습니다. 수소 자전거는 전기 자전거의 짧은 주행거리와 긴 충전 시간을 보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수소 자전거 개발을 이끌고 있는 이플로우의 최승호 기술이사에게 수소 자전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타시는 것도 운행하는 방법도 그 전기 자전거와 유사하게 어, 마이크로 모빌리티 기준에 의해서 이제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전기로 작동이 되는 장치입니다. 충전을 꽂고 어, 이백오십 바로 대략 한 이 분 정도면 한 이 리터 용량 또는 삼 리터 용량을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이걸 가지고 최대 거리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거예요. 이제 배터리 자전거, 자전거 같은 경우도 장거리 운송을 하려고, 하려면 이제 커다란 배터리를 껴야 되는데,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용기에다가 충전량만 늘리게 되면 장거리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리터이기 때문에 한 팔백 와트 아워인데, 이제 국내 그 전기 자전거 기준으로 하면 이제 이십 암페어급 배터리를 넣어야 됩니다. 굉장히 큰 배터리를 넣어야 되는데 가격도 비싼데, 수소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팔백 와트 아워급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뭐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충전하는데 이건 한 이 분 정도면 충전이 가능해서 장거리 운행과 충전 시간의 효율은 있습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laughs> 개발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제일 출제되는 문제고요. 그다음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초기 개발품이다 보니까 부피가 조금 큰 게 있는데, 앞으로 조금 멋진 자전거들이나 모빌리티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규제 특구가 저희가 이제 선정이 돼서 이제 내년부터 이제 특구 사업을 하는데 한 이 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법제화 하려면 이 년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륜 자전거를 타보시려면 그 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중화되려면 이제 그런 법이 먼저 돼야 되더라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 자전거도 거의 한 십 년 걸렸어요. 전기 자전거가 일반 자전거처럼 탈 수 있는 게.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이 수소 제품들도 물론 그보다 더 빨라질 수는 있는데, 이제 그렇게 법제화하는 거에, 그러니까 자전거로서 자전거 도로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제 좀 전기 자전거보다는 빨라질 것 같고요. 그, 그 전에 이제 안전에 대한 법제화가 우선된다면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수소의 에너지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저렴해지고 편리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초기에 엘피지나 엘엔지가 우리 일반 사람들 왔을 때 위험성 때문에 상당히 오랫동안 시간이 걸렸듯이 수소가 그런 시간을 거쳐가고 있고, 아마 굉장히 빠른 시간에 이미 많은 시간을 거쳐왔고 굉장히 빠른 시간에 대중화가 될 거고 일반 사람들은 안정화될 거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수소가 정말 진정한 신재생에너지라고들, 그리고 이산화탄소 제로 에너지라는 걸 모두 인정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어, 수소가 아, 만들어지는 다양한 모빌리티들이 우리 쪽에 다가올 거고, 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어, 될 거라고 저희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